자, 오늘도 홍창기 선수답게 정말 멋진 활약 최고였습니다. 오늘 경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반부터 어려운 경기였는데 또 포기하지 않고 역전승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홍창기 선수 오늘 집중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4타수 3안타 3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와, 오늘 타격감은 본인 스스로 좀 어땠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계속 감은 좋았고 또 1회 또 견제사로 조금 분위기가 조금 처질 수도 있었는데 그래서 조금 더 집중을 했던 게 또 좋은 안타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오늘 좋은 집중력을 발휘해 주셨고요. 현재 출루율도 리그 1위입니다. 4할 4푼 7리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야, 계속해서 타격감과 뭐 출루율 상당히 좋은 기록들을 유지하고 있는데 좀 유지하고 있는 비결이 있다면 또 어떤 비결이 좀 있을까요?
최대한 하던 대로 루틴을 조금 지키려고 하고 있고 조금 쉬는 시간에도 조금 더워졌으니까 잘 쉬려고 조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뭐 야구를 위해서라면은 뭐 집중력과 그리고 좀 쉬어가면서 본인 루틴을 잘 지켜주고 있는 또 홍창기 선수입니다. 아, 오늘 굉장히 또 경기 힘들었습니다. 많이 지칠 법도 한데 내일 또 사직 가서 경기를 치러야 되는데요. 내일 경기 임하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게임을 하고 또 부산으로 내려가게 돼가지고 부산에서도 좋은 게임 해서 위닝 시리즈 하고 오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홍창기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을 위해서 항상 열심히 뛰어주고 있는 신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수훈 선수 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단 힘든 경기 했는데 이기게 돼서 기분 좋고 내일도 부산 가서 또 좋은 경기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오늘 신민재 선수도 멀티히트와 그리고 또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응원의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또 도루가 오늘 도루 오늘 하나 했나요? 네, 도루 하나에서 21개 도루로 리그 지금 단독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팀을 위해서라면 정말 열심히 달려주고 있는데요. 현재 도루 단독 1위 하고 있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이제 시즌 중반 지나가고 있고 후반기에 더 많은 도루에서 팀에 보탬이 되고 저도 좋은 결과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도루 성공을 위해서 또 평소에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뛰는 것도 많이 하는데 트레이닝 코치님들이랑 모빌리티하고 좀 코어 훈련 많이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요즘 보니까 신민재 선수가 시즌 초반보다 더욱더 좀 몸이 좀 가벼워진 느낌인데 좀 변화가 있을까요?
좀 몸무게 좀 많이 빠지기는 했는데 좀 가벼운 거는 맞긴 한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몸이 지금 가벼워 보이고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오늘 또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또 롯데와의 경기 있습니다. 꼭 승리해야 될 텐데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서 잘 쉬고 부산 가서 3연전 잘 해가지고 이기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신민재 선수가 큰 박수를 LGTWINS 외쳐주시고 다 함께 파이팅! 크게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G 트윈스!
신민재 선수였습니다.